안녕하세요, 고남입니다. 오늘은 2024년 기업은행 상반기 신입행원 공개채용 자소서 항목 분석에 대한 영상을 제작해보았습니다. 일단 항목은 4가지고요. 1500바이트니까 바이트와 글자 수 헷갈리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무료 자소서 첨삭 같은 경우에는 21일 오후 5시까지 받도록 할 예정이니까요. 참고해서 많은 첨삭 요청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본론으로 넘어가서 1번 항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IBK 기업은행에 지원한 동기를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20년 후 어떠한 모습의 은행원이 되어 있을지인데요. 문단 나누기 두 가지 중요하고요. 추상적인 지원 동기 아니라 명확한 지원 동기 필수라고 늘 말씀드립니다. 지원 동기 처음 작성해 주신 분들이 계시다면 제 영상 중에서 지원 동기 작성법이라는 영상이 있어요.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훨씬 더 수월하게 작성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. 해당 항목 같은 경우에는 결국은 기업은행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는지를 묻는 항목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지원한 동기를 적을 때에는 추상적으로 은행원에 대한 전체적인 지원 동기를 묻는 게 아니라 왜 내가 기업은행에 지원했는지에 대해서 구체화되는 게 필요합니다. 그러니까 당연히 기업에 대한 분석은 필수겠죠. 그리고 20년 후의 모습인데요. 20년 후의 모습 역시 추상적으로 그냥 어떤 은행원이 되겠다, 고객 만족을 주겠다 이런 게 아니라 5년 뒤, 10년 뒤, 15년 뒤, 20년 뒤 그렇게 어떻게 성장해 나가는지 그거에 대해서 얼마나 이해도가 높은지를 묻는 항목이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20년 후에는 어떠어떠한 분야에서 전문성을 키우겠다와 같이 기업은행이 어떤 부분에서 성장을 할 것 같은지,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사업하고 있는지 그런 부분을 매칭해서 풀어가면은 훨씬 더 메리트 있게 작성할 수 있겠죠. 2번 항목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. 본인의 인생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사건, 본인의 삶과 가치관에 어떠한 영향을 끼쳤는지, 이건 역시 문단 나누기가 두 가지 필수고요. 사례나 상황에 대해서 나열하듯이 구구절절 작성하는 거 제가 가장 많이 하는 실수라고 했죠. 그러니까 항목에서 무슨 사건, 무슨 사례는 뭐냐라고 물었을 때 너무 그 사건이나 상황에 집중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그게 아니라 어떤 사례였는지는 한 줄에서 두 줄 정도로만 언급을 하고요. 그 상황에서 있었던 나의 행동이나 노력, 그 다음에 그 이후에 배운 거나 느낀 것에 집중하는 게 좋습니다. 쉽게 말해서 어떤 사건이 가장 기억에 남는 사건입니다 라고 서론 두 가지씩을 하고요. 그 다음부터는 그 사건에서 어떠어떠한 부분에서 내가 이런 노력을 하였고 그런 노력의 결과는 이렇게 되었다, 이런 결과를 통해서 내가 어떤 영향을 끼치게 되었고 삶의 가치관이 어떻게 바뀌었다, 혹은 이런 가치관이 더 두텁게 확립될 수 있었다, 이런 식으로 풀어가면 훨씬 더 쉽게 작성할 수 있는 항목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3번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. 공동의 목표 달성을 위해 타인과 협동하였으나 실패했던 경험이고요. 해당 경험이 입행 후 팀워크에 어떻게 기여할 수 있는지, 이게 풀어서 어렵게 느껴지겠지만 협업했는데 실패했다, 근데 그 실패 속에서 무엇을 배웠고 그 배운 것이 기업은행 입행에서 어떻게 팀워크로 발휘할 수 있을 것인가, 이걸 묻는 거예요. 문단 나누기가 두 가지 이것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해당 항목은 결국은 실패에 대해서 묻는 거기 때문에 리스크를 얼마나 줄여갈 것인가가 가장 중요한 항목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실패에 대해서 디테일을 나열하는 게 좋지 않아요. 왜냐하면 그건 리스크가 높아질 수밖에 없거든요. 그러니까 어떠어떠한 목표를 위해서 어떠한 협업을 하였으나 결과적으로 실패했던 경험이 있습니다라고 두 가지식으로 언급하고요. 그 과정에서 어떠한 것을 배웠고 어떠한 역량을 얻었다라고 언급을 하면서 이후 기업은행의 이러이러한 팀워크 업무에 어떻게 기여하겠다라고 구체화되는 게 좋겠죠. 단순히 기업은행 입회해서 팀워크를 잘 발휘하는 행원이 되겠습니다 라고 추상적으로 가는 게 아니라, 예를 들어서 실패했던 부분이 소통의 부족으로 실패했다고 하면 기업은행에서는 이러이러한 방법의 소통을 최대한 이끌어내서 어떠어떠하게 팀워크를 발휘하겠다라고 언급하는 게 가장 중요한 항목입니다. 그러니까 계속 얘기하는 게 상황에는 최대한 간략하고 명확하게 한두 줄로 언급하고 그로 인한 노력이나 세부사항, 얻은 역량은 구체화하라. 근데 대부분은 이 반대로 쓰는 경우가 많아요. 상황은 엄청 구체적으로 쓰는데 그로 인해서 얻었던 기여 방안이라든지 얻은 인사이트에 대해서는 그냥 추상적으로 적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. 그래서 이 부분을 꼭 집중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4번 항목으로 보도록 할게요. 지원한 직무와 관련된 최근 이슈 중에 한 가지 선택해서 견해를 기술하고 해결하기 위해서 입행 후에 어떤 역할을 할 것인지 문단 나누기 두 가지씩 있고요. 이슈에 대해서 정의적으로 나열하는 거 의미 없습니다. 의미 없는 글자 수 채우기예요. 그러니까 이슈는 누구나 알겠죠. 비트코인은 뭐고 가상화폐 뭐뭐뭐 이렇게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. 그 이슈에 대해서 있다라는 거 정도만 언급하고 그 다음에 나의 견해를 작성하는 게 중요한데요. 가장 중요한 건 강한 워딩은 피하는 거예요. 예를 들면 이슈 중에서도 찬반이 나뉘는 이슈가 있을 수 있겠죠. 근데 나는 너무 이 견해에 대해서 찬성이다라고 강하게 워딩하면 혹여나 면접관 혹은 그 담당 실무자들은 다른 의견일 수도 있고 혹은 그 견해에 대해서 오류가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. 그렇게 됐을 때 괜히 나에 대한 마이너스 요소를 어필하게 되는 거니까 너무 강한 워딩은 피하는 게 중요합니다. 단 나의 견해를 뒷받침해 줄 수 있는 명확한 근거, 객관적인 근거를 제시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것 같고요. 입행 후 이를 위한 노력에 대해서 구체화할 것. 그러니까 단순히 요거는 두 가지의 함정이 있어요. 첫 번째는 이슈에 대해서 나의 견해를 기술할 때 리스크를 줄이자. 요게 첫 번째 함정이고, 두 번째는 그 이슈에 대해서 어떤 역할을 할 것인지가 중요해요. 그러니까 결국 가장 중요한 건 이 두 가지 함정을 피하기 위해서 내가 선택하는 이슈가 정말 똑똑하게 선택해야 돼요. 너무 어려운 이슈도 안 되고 너무 견해를 쉽게 작성할 수 있는 이슈도 안 돼요. 내가 봤을 때 내가 이해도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이슈를 선정해서 거기에 따른 기업은행에 입행하고 난 뒤에 역할까지 build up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할 거라 생각합니다. 이렇게 네 가지 항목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3월 21일 오후 5시까지 첨삭을 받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영상 보시고 작성하신 다음에 첨삭 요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까지 기업은행 상반기 자소서 항목에 대한 분석을 마무리하였고요. 지금까지 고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